엄마, 나 운 풀렸어. 운플러스.
멍청한 것처럼 얼뻥한 것처럼 이리 해도 머리는 좋아요.
예. 음.
올해는 결혼하고 싶어도 못하는 운이라.
예. 음. 뭐예요?
내년에는 삼재니까 갈란가 모르겠네.
어, 그럼 언제가 좋아요, 시기가?
머리가 상당히 좋아. 아니, 네 나이 같으면 뭐 따지노. 언제가 어디 있노.
국내에서 가장 작은 사찰, 팔십 년 만에 최초로 민간인에게 개방합니다. 쌀 위에 증명사진을 올리고 칠 일 기도를 하면 죽기 전에 한 가지 소원을 들어주시게 됩니다. 경남 창원 재벌가입니다.
선생님, 사실 인생을 살아가는 게 태어났을 때부터 인생이 불공평하다고 많이들 얘기하잖아요.
네. 네.
출발 시작점이 다르고 태어난 환경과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얘기를 하는데요. 이런 불공평한 세상에서 건강하고 돈 많이 벌면서 잘 살고 싶어요.
응. 응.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이고. 다 사람마다 살아가는 방법이 여러 가지잖아.
예.
그러니까 불공평하다고 할 것도 없어.
음,
자기 자신한테 달린 거야.
음,
안 그래요? 그 말하니까 이 말한다. 가족력이나 또 내가 어릴 때부터 살아왔던 환경이나 이런 것도 좌우 많이 하고, 내가 인생 살면서 이제 어떤 사람을 만나서 어 조금 안 좋은 일이 있다든지 이런 트라우마나 어 사람을 못 믿는 거나 이러면 불공평하지.
예. 그렇죠. 음, 음,
그리고 또 사주에도 그런 사람이 딱 있어. 햇말도 하고 불평불만 많은 사람.
음,
그리고 지한 거는 다 맞고 남 하는 건 다 안 맞고 그런 사람이 많지.
네.
자기네들은 다 착하고 남들은 다 어, 안 좋고.
음,
그 자기 기준 생각이지.
그렇죠.
어, 힘들어도 어, 그것도 당연하다 하고 받아들이고 열심히 살고, 돈 버는데 스트레스 안, 받, 안 받는 게 어디 있겠노.
맞습니다.
무슨 직장을 가든 무슨 일을 하든 하물며 옆에 있는 서방도 스트레스 받아 열받는데 내 옆에 있는 새끼도 스트레스 받는데 뭐가 다 안 받겠냐고.
모든 똑같습니다. 음, 예.
그거 다 감안해야지.
맞습니다. 음, 선생님 말씀은 결론이 인생은 불공평한 게 아니다.
응?
이거 말씀하시는 거죠?
그거 불공평이 지금 그 불공평한 게 무슨 불공평이 자기 마음에서 나오는 거지.
<laughs> 네, 맞습니다.
불공평한 거는.
자, 선생님 사주 한번 더 드려볼게요.
예.
자, 남자분이시고요. 김씨예요.
음.
자, 칠십구 년생이네요. 생일은 구월 이십사일 생입니다.
이 사람은 보니까 고집은 있는데 사람은 참 착해. 어.
음,
그런데 머리가 상당히 좋을 거야.
오,
어. 멍청한 것처럼 얼뻥한 것처럼 이리 해도 상당히 머리는 좋아요.
예. 음,
근데 많은 사람한테나 많은 지인이나 이런 분들한테도 좋아.
음,
어. 좋은데 어, 이분도 아직까지도 장가를 안 갔나? 나이가 이만인데. 근데 올해는 조금 인연이 들어온다든가 여인이 들어온다든가, 어, 어, 아니면은 결혼말이 오고 하든가, 어, 그 가족을 꾸린다든가 이런 운은 들었는데, 근데 이분이 결혼을 하는 것도 아니고, 어, 안 하는 것도 아니고, 딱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좀 이렇게 좀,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아, 예, 예. 음. 예. 예. 음. 네.
어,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게 좀 많이 비친다.
아, 지금 뭐 상황에서 고민을 하고 있다는 말씀이세요?
뭐 사람이 나쁘지도 않고, 어, 싫지도 않고, 어, 항상 즐거워.
예. 예. 그럼 어떻게 한단 말이에요? 예.
어, 항상 즐거운데 올해는 결혼하고 싶어도 못하는 운이라.
예. 음.
자기 운에 자기가 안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음, 뭔가 자꾸 될 것 같으면서도 잘 안 되지고, 어, 인연자는 있다 그래.
예. 음. 예.
인연자는 있고 결혼 말이나 결혼 운도 있는데 뭔가 모르게 될 것 같으면서도 안 되고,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어, 어, 이래 해야 되는 거 맞나? 이런 거. 어.
음.
근데 이거는 이제 그 자기도 좋아야 되지만 주위에서 조금 많이 밀어줘야 되겠네. 그러니까 머리가 너무 똑똑하니까 이 생각 저 생각 그걸 많이 하는데, 좋은 일은 결과는 올해는 안 돼도 내년이나 되면 안 있겠나 싶다.
아. 예.
어, 인연이 있고 문서가 있고 이렇거든.
아. 예.
근데 내년에 또 삼재잖아.
예.
어, 삼재기 때문에 자기가 고집을 좀 피우면 안 돼. 어.
음.
근데 사람은 성실하고 상당히 머리가 좋고 똑똑해. 그리고 말도 잘하고. 사람이 천심이야, 천심. 이 사람은 참 천심이야.
예.
활동적이고 많이 움직여야 되고, 이 사람도 좋고 저 사람도 좋고 좀 많이 웃고, 어, 나처럼 약간 푼수떼기라 갈까?
네. <laughs> 예.
어, 그런 사람이야. 그랬는데 좋은 인연이 들어온다 해도 작년 올해 들어온다 해도 내가 뭔가를 확 잡히진 않하고 말만 오고 갈 뿐이다. 근데 그렇게 어, 올해는 어쨌든 내가 원하는 생각대로 안 되고 내년에도 삼재기 때문에 삼재라도 문서가 있을 수도 있고 사람 문서도 문서야.
음. 음.
문서가 있을 수도 있고 좋은 일이 있는데 어, 조금 생각을 전혀 안 하진 않아.
음.
어, 어, 이렇게 왜 결혼하면 내가 뭐랄까 내가 활동 있고 자유분방하게 못하니까 그런 부분도 많이 생각해.
음.
어,
음. 일단 선생님께서 공순을 지금 좋은 분이 있는 걸로 말씀해 주시고 계시고, 예.
어, 어, 여기 이, 이게 왔다 갔다 왕래가 있어.
네, 뭐 지금 결혼까지 뭐 얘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이번 연도보다는 내년이 더 좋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어. 내년에 삼재니까 갈란가 모르겠네.
어, 그러면 예.
원래 따지면 삼재에 좀 그래.
음. 자, 그러면 이분은 언제쯤 결혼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세요?
문서운도 있어.
예.
문서운도 있고 저기 뭐야 인간문서도 있어. 그러는데 뭐 삼재래도 가는 거는 가. 가는 거는 가는데 머리가 상당히 좋아.
그러면 언제가 좋아요, 시기가?
아니 네 나이 같으면 뭐 따지노. 언제가 어디 있노.
<laughs> 네, 당장 내일이라도.
참 피디님 생각해봐라.
<laughs>
나이 마흔여섯에 빨리빨리 가갖고 애도 하나 만들어야지.
예. 음.
언제 시기가 뭐 필요 있노?
네, 뭐 삼재든 그런 거 필요 없다.
어.
근데 왜, 왜 버티고 이분이 고민하는 김씨 아저씨 이유가 아직 확신이 없는 거예요?
어.
뭐예요?
확신이 없는 것보다도 올해는 이상하게 그렇게 아, 이래야지 저래야지 자꾸 그리 되는 운이라.
아, 그냥 이제 귀신이 좋아.
어, 어. 그렇지. 구신에 좋아하든지 인간에 좋아하든지 마음은 뻔하게 가고 싶은데 뭔가 모르게 그 무엇이 막는 것처럼 버뜩 안 되네.
<laughs> 예. 예. 음. 그래요?
이상하게.
그니
그랬는데 이 사람 진짜 마음이 천심이에요. 이게 누구요?
음, 아니 그러면 이제 하나만 더 질문 드려볼게요.
응.
그 여성분은 좀 어떠신, 이분하고 잘 맞다고 느껴지세요?
여자는 내가 볼 때는 조금 오빠야 오빠 할 때는 조금 어리다고 봐야 되겠지?
예.
응, 응. 근데 여자 같은 경우도 괜찮은데.
그래요?
응, 응.
백년해로 괜찮을까요?
백년해로 할 것 같아. 어, 어.
어, 그래요? 자, 선생님 이분은요, 어, 가수 이제 김종민 씨입니다.
네. 누구요, 누구요? 가수요? 아, 가수요?
예, 선-, 선생님께서 예, 코미디언이를 많이 생각하시는데 이분은 코요태 출신의 가수고요.
코미디언이 아니고? 어.
선생님께 말씀하신 이분이 막 허허허 막 이렇게 바보처럼 많이 한다고 하잖아요.
이래도 흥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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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해, 착해.
예, 그분의 이미지가 실없이 웃으면서 그런 이미지여서 사람들이 정말 좋아하는, 어, 연예인이시고, 이분이 선생님 말씀 제대로 해주셨는데 예전 여자친구가 있다고 밝히긴 하셨어요.
응. 어, 어. 어, 어. 어.
근데 내년 이월 달, 삼월 달에 결혼을 한다고 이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내년 내야 돼, 내년.
예, 그래서 갑자기 선생님께서 결혼 얘기를 해주시고 하는데,
내년에는 문서가 있어. 문서가 있는데 이 나이에 뭐 따지노 빨리빨리 가야지.
음, 그리고 또 이제 위치도 위치다 보니까 뭐 많은 것들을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왜 좋으면서 안 좋은 척 하면서 왜 좋, 어, 있으면서 없다는 소리 안 하면서 히히히 희죽희죽 하는 거. 어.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
우리 김종민 씨 축하드리고 내년에 꼭 좋은 소식을 들려와서 또 저희가 또 응원한 마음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